안녕하세요, 시청자분들. 음, 자, 완연한 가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돼 있죠. 그런데 낮에는 이렇게 덥기 때문에 어, 조금 환절기에 대한 감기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아침에 알려드렸듯이 이제 어제 그 좀 잠이 들었는데 낮에 좀 더운 것 같아서 에어컨을 틀고 잤거든요. 감기 걸려가지고 낮에 잠깐 낮잠을 잤습니다. 약 먹고 좀 자니까 나아진 것 같아요. 음, 오늘 시장을 좀 보시게 되면 막판에 이제 기관하고 외인들의 매도세가 있었거든요. 그러면서 시장이 좀 잘 올라가다가 막판에 좀 밀리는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다. 하지만 코스닥 지수를 좀 보게 되면 여전히 오선 위에 있음으로 인해서 아, 추세가, 추세가 아직 유지가 돼 있고 월봉에서도 아직 오개선 위에 있죠. 단지 코스닥 지수는 언제부턴가 구백오십 피를 잘 못 들어요. 여기가 이제 이 박스권에 갇혀 있는 어제 저항선이 되죠. 그래서 구백오십 피를 뚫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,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직 오 개선 밑에 있긴 해도 이십 개선을 깨지 않으면 아직 중장기적인 추세는 아직 유효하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. 단지 오늘 시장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크게 밀리지 않고 있다가 한 두 시 넘어선 거예요. 그죠? 갑자기 기관 외인들의 매도세가 세지면서 시장이 밀렸습니다. 자, 그래도 오늘 좀 특별한 섹터가 하나가 좀 떴는데 바로 제약바이오 섹터예요. 쫙 떴습니다. 뭐 떨어진 친구들 많긴 한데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셀바스헬스케어가 나름 이슈가 있어 뛰긴 했는데 상한가를 갖고 젠큐리스, 일동제약, 유틸렉스, 올릭스 등 웬만한 그 조금 요새 근간에 이슈가 있는 제약바이오 주들이 꽤 많이 올랐어요. 그러면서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그래요. 자, 주식은 누구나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어, 열심히 공부하는 거죠. 이런 그 주식들이 또 이런 기업들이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또 이렇게 올라왔고 앞으로 어떤 그 방향으로 흘러갈지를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그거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는 이런 게 제일 좋은 주식의 전략 같아요. 자, 첫 번째가 이제 그 압타머 사이언스에 대해서 보려고 하는데, 사실 이 압타머 사이언스가 팔월 달에 굉장히 잘 뛴 적이 있어요. 근데 사실 압타머 사이언스는 아주 예전에 오래전에도 제가 이 종목을 한번 자세히 보시라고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, 사실 압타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크게 급등하긴 했지만 원체 월봉에서 바닥권이죠. 자, 보겠습니다. 압타머 사이언스를 좀 보면 그러니까 주식을 살 때는 월봉 고점에 사는 것보다 항상 이 바닥에서 바닥권에부터 사는 게 좋거든요. 근데 압타머 사이언스는 증권사에서 증자 붙었기 때문에 재무구조가 단단하다 뭐 이렇게 보긴 힘든데, 여기 이제 팔월달 이슈가 하나 있었어요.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 압타머 이 호 신약이 미국에 승인받을 수 있는, 그래서 압타머 사이언스의 기술 이전 가능성이 이렇게 제기가 됐습니다.
음, 압타머 이후 신약이라고 하죠. 그죠? 그러면서 요렇게 이 그 압타머 기술을 활용하는 신약 개발에 대한 관심이 음, 비교적 없었는데, 근간에 압타머 사이언스에서 이렇게 이런 압타머 이 호 같은 이런 품목 허가 승인, 이런 그, 그 승인에 대한 이런 기대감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압타머 사이언스가 팔월 달에 어, 굉장히 잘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, 이런 이슈들이 지금 다시 받고 있죠. 그런데 압타머 사이언스의 월봉을 좀 보게 되면, 예전에도 제가 이 친구가 월봉 바닥에 있을 때 굳이 추세가 우하향일 때, 모든 주식은 추세에 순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우하향일 때 사는 게 아니라 이게 바닥에서 사야 되죠. 압타머 사이언스의 주가를 보면 굉장히 다중바닥이에요. 그죠? 다중바닥이고 오 개월선 위에 있죠. 이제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이루어지고 있고, 주봉에서 보게 돼도 오선 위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일봉에서 보면 이때도 유월 달에 벌써 한번 급등한 이력이 있는 친구인데 꽤 많은 조정을 거쳤어요. 가격 조정이 있었고 기간 조정이 있었는데 팔월 달에 아까 알려드린 압타머 이후 신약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한번 빵 때렸다가 다시 조정이 들어왔습니다. 굉장히 오랫동안 보시는 기술적으로 바닥권에 있었죠. 그러면서 오늘 다시 한번 이제 그 제약바이오주 흐름이 좋기도 했지만 압타머 사이언스가 거래량과 함께 순간 잠깐 보니까 아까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를 보면 일단 주봉에서도 추세 전환 해놨기 때문에 일봉에서 봤을 때 만약에 이 친구가 내일 같은 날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출발해주면 이백사십일 선만 깨지 않으면 이전 고점까지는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고, 만약에 떨어져서 음봉으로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박스권 하단 이런 데만 이탈하지 않으면 압타머 이후 신약에 대한 기대감으로 아마 조금 더 좀 좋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, 어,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봐요. 시간은 약간 밀렸더라고요. 자, 또 하나가 이 파미셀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, 파미셀은, 음, 요번에 백십억 원대 십이 상환을 했어요. 어, 충분한 자금 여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, 이 화재로 이제 울산 일 공장이 잠깐 중단됐었는데 역시나 여기도, 어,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정상화되는 이런 상황이에요. 사실 파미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올해 실적이 굉장히 좀 잘 나왔죠. 보시게 되면 자, 올해 최대 실적 경신, 그러면서 어, 굉장히 그 앞으로 기대감 있는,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있는 친구인데, 사실 저렇게 기대감 있는데도 불구하고 파미셀의 월봉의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. 이제 원래 제약주가 지금 세-, 모든 섹터 중에 물론 반도체 섹터도 바닥에 있는 애들이 많지만 특히 제약 섹터, 건설 섹터는 아주 바닥바닥 그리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모든 주식은 제가 월봉 고점에 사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. 주식은 이런 데 사는 게 아니라 월봉 고점에 사는 게 아니라 바닥권에서부터 차근차근 모아가는 것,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예전에도 사실은 바닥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추세를 깨면서 많이 밀렸는데, 지금 보시면 월봉에서 오 개월 선을 회복해주고 있죠. 자, 주봉에서 보게 돼도 역시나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라 일봉에서 이렇게 보니까 오늘 제법 큰 거래량이 터졌어요.
어, 주식은 월봉 바닥에서 첫 번째 대량 거래가 들어왔을 때를 잘 보고 계셔야 되는데 저점 찍자마자 대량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친구의 흐름은 좋아질 수 있지만, 이제 중요한 거는 내일 그냥 뛰고 날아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, 만약 이 친구가 이렇게 하루 이틀 옆으로 밀려가지고 음봉을 그려서 이제 땡땡이라는 표현을 제가 많이 쓰는데, 이렇게 음봉으로 이틀 밀린다거나 또는 육십 일선까지 밀려주는 이렇게 음봉 하나가 떨어지면 좋아요. 만약에 내일 순간 뛸 확률이 있다고 치면 <clears throat> 내일부터 이제 분할 매수죠. 시초가 근처 분할 매수. 그러고 이렇게, 어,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분할 매수 한다고 그래서 막 그 지금 사고 십 분 뒤에 사고 이십 분 뒤에 사는 게 아니라, 어, 내일 샀으면 올라가면 이제 그것만 차익 실현하시면 되고, 만약에 올라갔다 해도 조정이 들어오거든요. 그럼 눌림목에 사신다거나 요렇게 초반에 샀다 하더라도 하루 이틀 기다렸다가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잘 사놓으시면 원체 월봉 가치가 낮아요. 뭐 이런 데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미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추후에 추세나 흐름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자, 힘든 시장 오늘도 꽤 고생하셨고요. 음, 환절기이기 때문에 어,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, 어, 멤버님들은 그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또, 어, 제약주에 대한 흐름들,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우리까지 우리가 많이 공부하던 이런 섹터들, 또 이런 공부하던 종목들이 내일 또 어떻게 흘러가야 될지, 그리고 장이 시작되면 많은 변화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에 관해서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간을, 어, 한번 따로 이렇게 실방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밤, 좋은 저녁 되세요. 고맙습니다.